영화 가려진 시간의 주인공 배우 강동원이 관객들과 만났습니다. 본격 개봉에 앞서 출연 배우와 감독이 관객들과 영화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이 마련됐는데요. 외모마저 열일 중인 강동원의 등장에 객석이 술렁이기 시작했고,
안녕하세요. 성민 역할 맡은 강동원입니다.
강동원은 이번 작품으로 남성 팬들의 마음까지 사로잡았습니다.
최대한 이끌어내려고.
어떤 이야기인가요?
제일 인상 깊었던 건 남자분이 올해 본 영화 중에 최고였다고 그래서 그 정도인가. <laughs>
함께 연기 호흡을 맞춘 신은수와는 무려 21살 차이가 나지만
우선 현장에서 거의 대화가 없는 편. 네. <laughs> 공통된 주제를 찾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하는 얘기라고는 밥 먹었어? 배 안 고프냐? 뭐 게임하고 있으면 그건 뭐야? <laughs> 한번 따라도 해보고 뭐.
무뚝뚝해 보여도 알고 보면 자상한 남자 강동원.
감독님이 은수랑 뭐 가수 얘기를, 아이돌 가수 얘기를 하고 있었어요. 네, 그러고 있었는데 제가 제 기억으로는 그 그룹에 대한 정보가 거의 잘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체크를 하고 다시 나중에 대화를 나누고 그랬던 거 기억이.
영화 속 달리고 또 달리고. 그 모습에 한 관객이 런닝맨 출연 의향을 묻자 강동원의 대답은요.
달리기를 제가 굉장히 잘하긴 하는데 생각이 없습니다. 저희 축구부에서도 제일 빨랐었고, 예, 항상 거의 전교 1, 2등이었는데, 예, 달리기는 잘하긴 잘해요. 근데 <laughs> 생각이 없어요.
예능 철벽남 강동원, 하지만 영화에 대한 욕심은 끝이 없어 보이는데요.
이제 이 영화의 운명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많은 분들께 사랑받았으면 좋겠고, 또 열심히 해서 또 더 좋은 작품으로 또 찾아뵐 때까지, 네, 건강하시고요.
가려진 시간을 통해 순수 청년으로 돌아온 강동원의 연기 변신에 또 한 번 많은 팬들의 기대가 모아집니다.